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점집 어, 유명한 점집의 천지당 난영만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양띠분들 오월 유월 운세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오월달 유월달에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는 어떤지 어, 자, 제가 들여다보니까요, 지난 시간에 대한 어떤 아쉬움이 아주 많이 커지는 그런 시기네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매 순간순간 현실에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 여러분들에게는 바람직한 그런 처세술이다. 또한 이 시기에는 과도한 투자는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어, 손해보는 것이 들어오는 돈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나이대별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서른넷 되신 신미생분들, 천구백구십일 년생 분들이세요. 이분들 남의 눈치를 보느라고 정작 자신의 능력이나 장점, 특기들을 살리지 못하고 어, 주저주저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오, 유월 달 이 시기에는요, 조금 자신을 응원해 줄 어떤, 어, 사람들의 도움이 그, 늘어나게 되고 커지는 시기니까 본인 스스로에게 화이팅을 항상 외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감과 자신의 능력을 뽐내는 어떤 그런, 어, 적극적인 활동도 중요하다. 그래야지만 오월, 유월 달이 여러분들에게 흥하는 그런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흔여섯 살 기미생분들, 천구백칠십구 년생 분들이세요. 여러분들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히 이성 쪽으로는 어, 시끄러운 거, 또 이성 간의 막 갈등 이런 것들로 골치가 아파질 수 있는 그런 오월달, 유월달이 되겠습니다. 부부든지 연인이든지, 어? 아니라면 뭐 그냥 아주 가깝게 지내고 맨날 모든 일을 같이 움직이는, 음, 그런 어, 내 오른쪽 왼쪽 같은 존재들과의 어떤 상대를 대하는 것에 각별한, 각별한 언행과 어, 조금 더 신중한 그런 조심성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시기는 유난히 바람기가 또 발동을 하는 시기야. 그렇기 때문에 이성에 대해서 쉽게 내가 유혹에 빠지기도 어, 넘어갈 수도 어, 쉬운 그런 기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상당히 안 좋고 불안한 그런 조짐이 많이 불거지는 시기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미리미리 조심하고 신경 쓰고 이러지 않으면 망신수에 손재수까지 막 얽히고 설킬 수가 있으니까 어, 오월, 유월 달은 굉장히 조심하시면서 자제하시는 한 달, 두 달 그렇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십팔 세 되신 우리 정미생분들, 천구백육십칠 년생 분들이세요. 여러분들 집 떠나면 개고생이다 이런 말 아시잖아요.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어, 오월달, 유월달 이 시기에 꼭 명심하셔야 될 그런 말입니다. 이 시기에는 일적이든 사적이든 어? 이동이나 여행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겐 흉한 달이에요. 그러니까 움직이시지 않으시는 게 좋겠죠. 어, 사람과의 관계 또한 조금 이렇게 나빠지고 어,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틀어지고 안 보게 되고 이런 염려가 아주 큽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어떤 오해나 어, 그냥 그냥 허투루 말했던 말들로 인해서 자신의 실수가 크나큰 파장을 일, 불러올 수가 있으니까 이런 언행에도 각별히 주의하시는 오월달, 유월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칠십 세 되신 을미생분들, 천구백오십오 년생 분들이세요. 여러분들이 조금 기다리고 계시는 소식이 있다면 이것들이 생각보다 조금 늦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예요. 일이든 금전이든 아니면 뭐, 어, 사람이든 모두 다 포함인데요. 이럴 때는 막 이렇게 막 빵빵하게 부풀어 있던 풍선이 어, 바늘 이렇게 찌르면은 푸 하고 이렇게 꺼지는 풍선처럼, 응? 갑자기 막 기대했다가 허무해지고, 어? 소식이 없어서 답답해지고, 그래서 내 기분이 팍 가라앉고, 어? 흥이 나지 않는 그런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럴 때 무기력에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어, 어떤 큰 기대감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럴 때는 내가 어떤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에 너무 막 집중해서 거기에만 매달려 계시지 말고 단조로운 것이라도 손을 움직여서 뭘 쓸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로 조금 내가 전념하면서 어, 신경을 그쪽으로 돌리시는 거는 어떨까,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그래서 취미생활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것이다. 조심하실 부분은 아주 높은 산에 등산을 가신다거나 아니면은 물이 깊은 물가에 가서 뭐 여행을 즐기신다거나 이런 거. 높은 산과 깊은 물은 여러분들에게 안 좋은 기운을 더 실어주는 그런 결과니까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팔십이 세 계미생분들, 천구백사십삼 년생 분들이세요. 자, 우리 어르신들은 아쉽게도 운, 뭐 이 시기에 운기가 어, 가히 좋지 않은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막 웅성웅성웅성 이렇게 모인 장소는 어, 내가 괜히 나가기도 싫어지고, 어, 정신적으로도 너무너무 예민하고 사람들이 미워지고 막 이런 시기죠. 그러니까 혼자라도 편안한 장소가 있다면 거기 가서 쉬시고요. 어, 시간을 보내시는 게 여러분들의 심리적 안정을 취하시는 데는 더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래서 오늘도 우리 양띠분들 갑진년의 오월 유월 운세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